여러분, 오늘은 폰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서 어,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과제를 진행하고 있는 그 왜 내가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폰을 샀는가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것에 대해서 이유와 그리고 비슷한 어, 이유를 가지고 있는 다른 제품, 다른 폰과의 비교에 대해서 여러분이 지금 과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실험으로 그 왜 폰을 샀는가에 대해서 어, 강의실에서 여러분과 만나서 몇 차례 이제 질의응답을 하면 대부분 어, 어, 다음과 같은 이유를 가지게 됩니다. 첫 번째, 뭐 가격, 예를 들어서 공짜 폰, 또 뭐 통신사에서 주는 폰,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어, 저렴한 가격 또는 뭐 통신가입을 통해서 어, 그냥 얻을 수 있는 폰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뭐 특별한 기능, 예를 들어서 화면이 좀 컸으면 좋겠다라던가 카메라가 좋았으면 좋겠다던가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어, 그것이 중심이 돼서 어, 폰을 사는 이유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뭐 음, 여러분 흔히 뭐 디자인이 좋다, 뭐 컬러가 좋아서 아니면 형태가 예뻐서 하는 그런 스타일에 대한 주로 얘기가 있고요. 또는 유행이요. 어, 유행이라는 건 뭐 요즘 에스 이십 나왔죠. 뭐 남들이 들고 다니니까 나도 들고 다니고 티비에서도 나오고 광고에서도 나오니까 어, 유행이라는 건 굉장히 또 중요한 하나의 셀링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브랜드인데, 예를 들어서 아이폰을 사용하는 사람은 아이폰을 꾸준히 사용하죠. 어, 처음에 애플에서 그 컴퓨터라든가 뭐 폰이라든가 이런 주변 기기를 셀링을 시작할 때 마치 그 애플에 관련된 프로덕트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 그 폰을 사용함으로써 그 폰을 만드는 애플의 이미지와 자기가 아, 하나가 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회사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삼성이 만들었기 때문에 하는 그런 신뢰고 선호하는 기업이 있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폰을 사는 이유는 대부분 가격, 기능, 스타일, 소비자, 어, 유행, 그리고 광고, 브랜드, 회사 이러한 항목들 안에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디자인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저번 시간에 얘기를 했는데, 대부분 우리가 그 어, 물건을 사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얘기를 했죠. 하나는 어, 생존을 위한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의 가치, 특별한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이런 두 가지인데 이십 플러스 이십만 원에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위에서 얘기한 그런 것들 중에 가격이라든가 기능 이런 것들은 뭐 생존에 가깝다고 할 수 있고, 소비자의 유행이라든가 광고, 뭐 스타일 이런 거는 또 자신만의 가치죠. 물론 회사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것들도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구매하는 주체가 누구냐면 소비자가 어, 주체가 되기 때문에 어, 소비자의 구매 이유를 중심으로 디자인을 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자 하는 겁니다. 디자인이란 무엇인가? 앞에서 얘기한 디자인의 정의와 달리 기업에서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설명을 하고자 하는 건데요. 그 안에는 뭐 기업의 경영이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어, 연결돼서 어, 진행됩니다. 기업은 상품 판매를 목적으로 합니다. 그 판매를 통해서 이익을 내기 위한 것이죠. 기업의 존재 이유는 이익을 내기 위한 겁니다. 예, 기업만의 디자이너들은 어, 전략을 짤 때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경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매, 소비자의 구매 이유, 그래서 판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디자인 전략을 짭니다. 너무 당연한 거죠. 이 말을 다르게 얘기를 하면 회사의 경영 목표는 물건을 파는 것이고 그 안에서 일하는 디자인 조직은 그 경영 목표를 실천, 실현하기 위한 디자인 전략을 수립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디자이너는 소비자가 왜 물건을 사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연구하고 그것에 대한 리서치를 통해서 그것을 디자인할 때 실현한다라는 것이죠.